여러분, 저는 평상시에 트리트먼트 하는 게 귀찮아서 샴푸만 하고 있는데요. 촉촉하고 윤기도 없어요. 최근에 가볍게 뿌리기만 하면 되는 트리트먼트 썼더니 머릿결이 찰랑거리고 윤기가 올라오네요. 극손상모 구원템! 바로 딥시 워터 노워시 트리트먼트예요. 더마힐이라는 모발 클리닉에서 인정받고 있는 전문 브랜드 제품, 믿고 쓸 수 있는 제품이고 헤어와 관련된 제품이 많더라고요. 저처럼 야외에서 자외선 손상 당하신 분들, 잦은 염색 시술로 머릿결이 상한 분들, 잘 엉키고 뻣뻣하고 건조한 분들, 고데기 드라이기 써서 손상 있는 분들, 모발이 마른 상태에서도 바로 뿌릴 수 있는 제품으로 간편한 노워시 트리트먼트 제품으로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잘 엉키고 빗질도 안 되고 뻣뻣하고 영양감이 부족한 상태였는데요. 뿌리고 안 뿌리고의 차이가 굉장히 커요. 가볍게 흔들어준 다음에 분사하면 되고요. 해양 심층수로 만든 수분 베이스 제품이라 마른 모발에 뿌려도 떡지지 않고 수분 공급 되고요. 부드럽게 분사도 잘 되고 hydrolyzed silk 성분이 부드럽게 모발을 케어해주고요. 아모다이메티콘 성분이 얇은 보호막을 형성해줄 수 있거든요. 모발 건조함 방지, 수분 유지를 위한 세라마이드 엠피 성분도 들어있고요. 성분까지 아주 많이 신경 쓴 프리미엄 제품이에요. 갑자기 빗질이 술술 잘 되고 찰랑거리면서 윤기가 나네요. 보통 오일 베이스 제품들은 기름져 보이거나 떡질 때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은 많이 뿌려도 떡지거나 기름지지 않고요. 빗질이 너무 잘 되고요. 엉킴없이 찰랑찰랑 거리고요. 샴푸 후 타올 드라이만 한 상태에서 젖은 모발에 분사하고 드라이하면 되고요. 엉킬 대로 엉켜서 빗질이 안 되는 상태인데 가볍게 흔들고 뿌려주면 돼요. 많이 뿌려도 떡지지 않고 수분 단백질 공급이 되는 거죠. 화장품 전 성분 중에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정제수를 넣지 않고 미네랄이 가득한 울릉도 해양 심층수로 대체했어요. 벌써부터 머릿결이 찰랑이는 게 느껴지거든요. 빗질도 잘 되고 머리도 덜 뽑히네요. 이 상태에서 드라이를 하면 열기구를 써도 모발 보호까지 되는 거죠. 향도 독하지 않고 은은한 향이 나고요. 이대로 머리를 말려주면 되거든요.
극손상모인 분들, 저처럼 푸석하고 잘 엉키는 분들,
빗질도 너무 잘 되고 그냥 딱 만졌을 때 느껴지는 이 부드러운 감촉, 저는 진짜 너무 대만족하고요. 여기서 이제 스타일링까지 들어가면 우아한 헤어결로 변신하는 거죠.
모발이 전반적으로 건강해진 느낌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꼭 한번 써보세요. 따로 샴푸하고 트리트먼트하고 그런 번거로움 없이 시간도 단축되고요. 저처럼 고데기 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열 손상까지 줄어들면서 너무나 손쉽게 물미역 헤어가 완성되는 거죠. 역시 헤어 전문 브랜드의 제품이라 그런가 다르네요. 울릉도 해양 심층수만 칠십팔 점 사 퍼센트. 오십 밀리리터의 제품은 휴대하기도 편하고요. 특허받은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펩타이드가 사용돼서 더욱 효과적으로 케어할 수 있는 딥시 워터 노워시 트리트먼트 강추드릴게요.